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성병원에서 전문의, 아산병원에서 전임의 마치고 지금은 이제 강남역 근처에서 유방 전문병원 유민외과 운영하고 있는 민호균 원장입니다. 유방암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호르몬 자극이에요. 호르몬 자극. 유방은 임신을 준비하는 기관이거든요. 그래서 호르몬에 되게 민감한 조직이에요. 유방에 자극을 주는 호르몬은 여성 호르몬이고, 여성 호르몬의 제일 큰 원천은 공장은 난소예요. 난소. 난소에서 생리를 할 때마다 유방에 호르몬 자극을 주는 거죠. 그래서 결혼을 안 하시고 출산을 안 하시고 모유수유를 안 하시는 분들이 계속 그 기간만큼 유선 자극이 늘어나기 때문에 유방암의 발생률이 높은 거죠. 결혼을 안 하시고 출산이 떨어질수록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거고, 그래서 그러면 생리가 끝나면은 이 호르몬 자극이 없어지니까 유방암에 걸릴 위험이 줄어드냐? 안 그래요. 나이가 들면은 이제 체내 대사량이 떨어지고 체지방이 쌓이죠. 그러면은 말초 지방에서 호르몬 전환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폐경 전하고 폐경 후가 그 유방암 걸리고 나서 치료 호르몬 약물이 달라요. 이렇게. 그래서 유방암이 있을 때는 체지방을 떨어뜨리셔야 돼요. 이거 석류만 먹으면 되냐, 뭐만 먹으면 되냐 이런 이야기 하시는데 다이어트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유방암을 예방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저는 뭐 이런 말 하면 어떨지 모르겠지만 <laughs> 빨리빨리 결혼하셔서 임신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애기 많이 낳았으면 좋겠고, 그리고 다이어트를 하셔야 돼요. 체지방을 떨어뜨려야지만 호르몬 자극을 떨어뜨려서 유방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좋은 약물들 많이 있을 거예요. 뭐 그런 약물들을 보면은 이제 인슐린 스파이크라 그래서 그런 약물들, 뭐 음식이라든가 이런 약물들이 대부분 보면은 말씀해 주시는 약물들이 뭐 석류 같은 것도 그렇고, 이걸 먹고 나서 신음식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먹고 나서 그러니까 인슐린이 쭉 올라가면서 이제 체지방이 쌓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줄여주니까 인슐린이 줄어들고 체지방이 떨어지면서 유방암도 예방을 할 수 있을 거다라는 개념이 들어있을 거예요. 다이어트는 유방암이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다이어트에 좋은 약물들이, 다이어트에 좋은 음식들이 유방암에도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게 브라카 유전자가 제일 유명해진 거는 이제 안젤리나 졸리 때문에 그런 거죠. 안젤리나 졸리가 아빠랑 헤어지고 엄마랑 살았잖아요. 근데 엄마 일찍 돌아가셨죠, 유방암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외할머니하고 이모랑 살았어요. 그러다가 외할머니도 유방암으로 돌아가시고 이모도 이제 유방암으로 죽은 거죠. 그래서 자기 유전자 검사를 했더니 브라카 유전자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절대 유방암 때문에 죽지 않겠다 해서 뭐 유방 다 자르고 난소 다 자르고 뭐 이렇게 유방 호르몬에 관련된 조직들을 다 드러내고 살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브라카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 검사를 해보면 실제로 뭐 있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게까지 많지 않더라고요, 우리나라. 그래서 유방암에 걸렸는데 이제 브라카 유전자 검사를 하죠. 브라카 유전자를 검사를 해서 만약에 브라카 유전자가 있다라고 증명이 되면 반대쪽 유방을 자르는 것도 보험을 해줘요. 예방적 유방 절제 수술에 대해서도 브라카 유전자가 있으면 절제를 해주고, 이런 보험에 관련된 부분이 있고, 엄마가 유방암에 걸렸다라는 게 확인이 되면 자녀 같은 경우는 브라카 유전자 검사가 옛날 같은 경우는 뭐 백만 원, 백오십만 원 했었는데 지금 많이 떨어졌거든요. 국산 검사가 되면서. 근데 예를 들어 했다가 치면, 그러면 미혼 여성인데 어머 엄마 유방암인데 나 브라카 유전자가 있어. 그럼 팔십 퍼센트 정도 유방암, 평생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유방 자를 거예요? 그렇게 하기에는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진료비가 워낙 비싸니까, 솔직히 말하면 한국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안에 받을 수 있거든요. 또 비용이 싸잖아요. 이렇게 싸서 받을 수 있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그런 검사들을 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 영국 같은 경우는 뭐 유방암에 걸려서 순서 돼가지고 이렇게 유방암 수술 받으러 오세요 그랬더니 한 절반을 주고 있대잖아요. 이렇게 수술이나 검사가 너무 늦어지니까 그 사이에 뭐 죽는 사람도 많이 생기고 그런데, 우리나라는 뭐 언제 어디서든 가면은 유방암 검사를 받을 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브라카 유전자가 있다라고 한다면, 검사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유방을 예방적으로 절제하는 것보다는 그냥 남들 유방 초음파 한 번 받을 때, 일 년에 한 번 받을 때, 일 년에 세 번 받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봄, 여름, 가을, 겨울로 한 번씩 받고, 요즘에 또 우리나라는 이제 맘모톰이라던가 이런 그 잘라내는 기계들이 워낙 좋은 게 많으니까, 옛날에는 이만큼만 잘라내려고 해도 가슴을 이렇게 찢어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면이 많이 있었는데, 요즘은 뭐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짜리 혹이라고 하더라도 뭐 가서 조금이라도 이상한 게 발견되면 다 잘라주세요. 그럼 미리미리 자르면 훨씬 뭐 예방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치료비가 싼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유방을 전부 다 절제하는 것보다는 그 유방 검진 횟수, 특히 유방 촬영하고 다르게 유방 초음파 같은 경우는 단순히 방사선 노출이 없기 때문에 유방에 부담도 없고, 요즘 유방 수술하는 선생님들 기술이 너무 좋아가지고 뭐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뭐 미리 단위로 발견된 혹들도 다 흉터 조그맣게 오 밀리미터 이하로 잘라서 다 없애버릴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예방 치료를 하면 된다라는 거지, 이걸 가지고 뭐 안젤리나 졸리처럼 다 자르는 거는 조금 헤비한 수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제 예방할 수는 없어요. 아예 유방암을 예방한다. 예방의 개념은 좀 달라요. 예방의 개념은 뭐 백신을 맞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개발이 되어야 되는데, 예방이라는 개념이 아니라 제 생각에는 조기 발견, 조기 치료. 암이 진행되기 전에 조기 발견, 조기 치료를 하게 되면은 진행되는 암을 늦출 수 있다라는 거. 조기에 치료하면은 이 암 때문에 죽는 일이 없어질 거니까 이런 조기 발견, 조기 치료에 더 중점을 두고 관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은 가슴 성형을 하셔도 유방암 검진을 하는데 큰 지장은 없으세요. 근데 어려운 부분 같은 경우는 눌러서 찍는 그 유방 촬영, 꽉 눌러야 잘 보이거든요. 근데 잘못 누르다 보면 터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꾹 당겨 가지고 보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유방 촬영을 제대로 할 수 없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게 어렵기 때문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좀 최근에는 유방 씨티도 나오고, 근데 보험이 안 되니까. 두 번째는 유방 초음파를 했을 때 보형물 위에 있는 유선 조직에 혹이 있다, 이런 거는 찾는 건 문제가 없어요. 찾는 건 문제가 없는데, 근데 가슴 성형 수술을 하시는 분들이 가슴이 작기 때문에 가슴 성형을 하거든요. 근데 가슴이 작은데 그 밑에다가 보형물을 넣었잖아요. 근데 보형물 바로 위에 근육이라는 게 사실은 이 밀리미터, 삼 밀리미터 정도밖에 정말 얇거든요. 그 얇은 위쪽, 바로 위쪽에 혹이 있다. 그러면 이제 그 날카로운 거를 찔러가지고 보형물 위에 있는 종양에서 조직 검사를 해야 되는데, 조직 검사하는 선생님 입장에서는 이 조직 검사가 한 뭐 많이 받아 이삼십만 원, 대학병원 오륙십만 원 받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 보형물 터지면 물어줘야 되잖아요. 환자가 어 선생님 이거 수술하고 나서 잘못된 것 같은데 물어주세요. 그러면은 재수술을 하게 되면은 뭐 일이백만 원 아니고 천만 원 넘어가는데, 그러면은 그 선생님 입장에서는 얇은 유방에서 바로 밑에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밑에는 보형물이 있는데 이거를 조직검사를 하고 싶겠냐는 거죠. 별로 하고 싶지 않죠. 위험하니까. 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해야죠. 뭐 하고 나서 <laughs> 환자분 터지면 제가 대신 수술해 드릴게요. 돈은 물어드리기 어렵지만 제가 수술해 드리겠습니다. 터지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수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유방 촬영하는 게 까다롭다는 거. 두 번째는 이 유방암을 진단하기 어렵다라는 말이 보형물 위에 있는 암덩어리를 못 찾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조직검사 하는 게 좀 까다롭고 웬만한 동네 병원에서 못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런 환자들은 이제 저희처럼 가슴 성형하고 유방암 검진을 같이 하는 병원들이 이제 뭐 주로 이제 강남역에 모여 있죠. 보형물 에이에스 해주는 병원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병원들, 저희 병원 같은 병원 찾아오시면 검진하는데 뭐 큰 문제 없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박용환이라고 합니다. 김포 우리병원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어, 소화기암을 전공으로 하고 있고 위암, 대장암, 뭐 담낭암 뭐 이런 쪽을 해서 지금 이제 전문의로 재직한 지 한 이십 년 정도 됐습니다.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소화기암이라고 하면 알고 계시는 그런 암이 붙은 것 중에서 폐암이나 아니면 갑상선암이나 뭐 방광암이나 뭐 유방암을 제외한 나머지 암들은 사실 다 소화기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대장암이 중요한 이유는 사실 그 소화기암 여러 가지 암들 중에서 가장 발생 빈도가 높은, 지금 실제로 통계적으로 우리나라에서 발생 이 위가 대장암이고요. 남자는 폐나 위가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고 대장암이 삼 위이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유방암, 갑상선암 다음에 대장암, 그래서 토탈 남녀 합계로 봤을 때는 대장암이 이제 이 위를 차지할 정도로 그렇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 우리가 이제 위치에 따라서 좀 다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위에 생기는 암은 당연히 위암이고, 대장하고 직장은 위치에 따라서 뭐 우측 대장 또는 상행 대장, 뭐 상행 결장 대장 같은 말로 이렇게 포함해서 사용하기도 하시는데, 위치에 따라서 다르다. 제일 쉽게 생각하시면 되는 게, 대장 중에서 항문하고 제일 가까운 위치는 직장이다. 직장에서 발생한 암은 직장암이다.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면 되고, 담낭암, 간암, 췌장암 다 이제 소화기계에서 발생하는 암들인데, 췌장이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어디 있는 거야, 뭐 어디가 아픈 거야, 뭐 이런 것들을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췌장은 후복막 장기라고 합니다. 후복막 장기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수술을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개복술을 하던 복강경 수술을 하던 들어가서 봤을 때 안 보이는 곳, 등 쪽에 가까운 곳, 그걸 후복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췌장은 사실 들어갔을 때 입체적으로 봤을 때는 위보다는 더 등 쪽에 있고, 실제로 우리가 들어가서 봤을 때 췌장은 보이지 않는 후복막 장기다. 췌장하고 콩팥이 후복막 장기의 대표적인 거고요. 췌장은 이제 위치는 사실 어떻게 보면 명치보다 약간 더 아래쪽, 배꼽보다는 좀 더 위쪽이지만 등 쪽에 가까운, 그러니까 증상이 상당히 모호할 거고, 그래서 췌장은 발견이 어렵다라고 얘기를 많이들 합니다. 뭐 맞는 말이긴 한데, 이렇게 유튜브를 보면 막 대변이 이렇게 되면 대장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자극적으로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이제 정정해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는 게, 대변 모양을 보고 대장암을 판명한다는 건 사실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 뭐 브리스톨 도표라든지 이런 도표들이 있고 대변의 모양이 있으면서 예를 들어서 아주 특징적인 것들이 있겠죠. 뭐 담도암에서는 동글동글한 염소똥 같은 그런 변들이 있지만 사실 그런 경우는 아주 특별한 경우고요. 실제로 대변을 봤을 때 대장암을 이제 의심해 본다거나 아니면 이제 그 어떤 대변 모양이라기보다는 자기가 평상시에 보던 변과 다른 모양이라든지 그때는 바로 의심을 좀 해봐야 된다. 왜냐하면 자기는 원래 평상시에 그냥 색깔이라든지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런 정도로 이제 변이 됐었는데 갑자기 최근에는 계속 묽게 바뀐다든지 이전에 비해서 너무 가늘어진다든지, 특히나 대변에 피가 섞여 있다 그러면 당연히 대장암을 의심해 봐야 되기 때문에 혈변이 있으면 병원을 가봐야 된다. 그건 당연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변의 모양을 가지고 성상을 가지고 이게 대장암이다 아니면 소화기암 중에 어떤 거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좀 잘못된 속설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본인이 평상시 배변 습관에 변화가 있다, 자주 보던 사람이 변비가 생긴다든지, 변비가 원래 있는 사람들이 갑자기 자주 보고 설사를 너무 자주 한다든지 이런 이제 패턴의 변화가 있으면 그때는 대장암을 좀 의심해서 병원을 좀 빨리 가보고 검사를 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사실 병원을 가기 전에 좀 뭔가 이렇게 많은 정보를 좀 얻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를 찾아본다든지 검색을 해보면 그 정보들을 다 믿을 수는 없다. 그리고 꼭 그 말이 진실이 아닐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한 거는 이제 전문가와 상담을 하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비정상적인 것들에 대해서만 알고 계시면 되는데, 정상적으로는 사실 하루에 한 번 보는 게 가장 이상적이다라고 하지만 그거는 이제 이상적인 부분인 거고, 예를 들어서 하루에 뭐 삼 회 이상의 묽은 변을 보면 그건 이제 설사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한 삼 일 이상 변을 못 볼 때는 그것도 이제 변비 되는 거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근데 평상시에 하루에 뭐 아니면 이틀에 한 번 정도 변을 보는데 본인이 거기에 대해서 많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다면 정상 범주 안에 들어간다. 그리고 어제 좀 기름진 걸 먹었다든지 과식을 했는데 하루에 한 두 번 정도 갔는데 좀 설사처럼 이렇게 변이 나온다. 그럼 걱정을 할 필요는 없다. 근데 그게 만약에 뭐 네다섯 번 이상 너무 물처럼 본다 그러면 그건 이제 병적인 설사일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진료를 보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방귀에 대한 속설은 자극적인 뭐 약간 우리 요즘 소위 말하는 어그로를 끈다든지 <laughs> 조회수를 늘리기 위한 수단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물론 평상시에 방귀를 뭐 크게 뭐 냄새가 나지 않았다거나 그런 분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생선 썩는 냄새라든지 아니면 진짜 뭐 심각한 뭐 계란 썩는 냄새라든지 이런 식으로 바뀌어서 나온다면 그거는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상시에 그냥 방구를 자주 나왔다, 뭐 이게 내가 다른 사람보다 방구를 아주 자주 끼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게 뭐 대장암과 연관을 시키는 건 조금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장암을 수술할 때는 저희가 이제 그 일반적으로 대변을 완전히 다 씻어준 상태에서 수술하는 이유가 대장 안에 있는 대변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다 안에 세균들이 있고 나쁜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 내시경 할 때 장을 비우듯이 수술을 할 때도 대장암 수술을 할 때는 장을 비운 상태에서 수술을 진행하게 되고요. 물론 대장암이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 발견이 됐을 때는 장을 청소하지 못하는 경우에 하는 수술에서는 실제로 대변이 차 있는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면 뭐 심하게 냄새가 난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겠죠. 왜 막혀 있거나 그런 것들 때문에 대변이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장을 빠져나가지 못한 상태에서 수술하게 되면 상당히 냄새도 심하고 뭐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평상시에 본인이 이제 뭐 예를 들어 대변이나 방구나 이런 거에서 냄새가 그렇게 심하지 않았는데 아주 심하게 나온다든지 그런 것들은 또 약간의 이제 개연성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대장암 원래 오십 대 이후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면 대장암 발생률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사십 대부터는 대장 내시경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우리나라에서 이제 세계 일 위라고 나온 거는 지금 이번에 국립암센터에서 조사를 한 거에서 따르면 이십 대에서 오십 대까지, 그러니까 젊은 대장암에 속하는 군은 어, 십만 명당 발생률이 전 세계 일 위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남녀를 통틀어서 젊은 대장암이 많다, 세계 일 위다, 그거는 맞는 말이고요. 아마도 그래서 최근에 대장암에 대한 그런 관심도라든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암이라는 게 어떤 음식을 먹으면 잘 걸리고 어떤 음식을 먹으면 예방이 되고 이런 게 딱딱 있으면 얼마나 좋겠냐마는 그런 거는 아니고 좀 많이 복합적인 이유로 생기기 때문에 대장암에 이제 영향을 미치는 건 당연히 유전적 요인이 지금 큰 부분을 차지할 거고요. 그리고 환경적인 요인도 당연히 식사 습관이라든지 음식의 종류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복합적인 요인에 따라서 발생을 한다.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음식이 가장 안 좋냐라고 하면 이제 일 급 발암물질이죠. 술, 그다음에 이제 뭐 대장암을 유발하는 가장 안 좋은 것들은 가공육류입니다. 흔하게 먹는 소세지나 뭐 그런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기름기가 많은 육류 종류를 탄 거라든지 이런 것들도 다 이렇게 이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음식들 중에서 안 좋은 거를 꼽으라고 하면 그런 것들이 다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균형적인 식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지금 먹는 식습관을 보시게 되면 이전에는 사실 대장암이 우리나라 발생률이 상당히 낮았는데, 예전에는 뭐 우리 육류를 그렇게 많이 섭취하는 나라가 아니었지만 최근에 거의 한 삼사십 년 안에서는 발달하면서 특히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서구화된 식사라고 하지만 요즘 거의 세계화되면서 식사가 거의 비슷해지고, 그리고 특히나 더 인스턴트 식품을 많이 먹다 보면 육류가 거의 대부분을 차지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대장암 발생률이 올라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서점만 가봐도 뭐 암을 예방하는 책들, 뭐, 뭐 아니면 책에 이제 뭐 음식들, 뭐 이렇게 먹으면 암을 예방할 수 있다. 사실은 가장 건강한 식사는 골고루 균형 잡힌 식사가 제일 좋다라고 하고, 어떤 식품류가 뭐 암을 예방한다라는 부분들은 일견 이제 어떤 암에서 이런 부분들을 먹으면 좋다라고 하는 이제 연구에 나오는 것들이 있지만, 그거를 뭐 일일이 찾아 먹을 때는 또 다른 부분에 망가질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아까 말씀하신 유산균이나 아니면 이제 섬유질이나 이런 것들은 당연히 대장암 유발을 낮춰주는 이제 좋은 인자들인 건 맞고요. 근데 그거를 뭐 유산균을 꼭 먹어야 돼, 뭐 유산균만 먹어야 돼, 아니면 채식만 해야 돼, 그거는 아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균형 잡힌 식사가 가장 좋은 이제 예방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 후에 이제 딱 몸이 적응할 때는 영양팀과 이렇게 맞춰서 뭐 아마 다른 병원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정해진 이제 식사들이 있습니다. 뭐 어느 부위를 수술했느냐에 따라서 식사하는 그런 것들이 다 정해져 있고요. 그리고 환자분들한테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갸웃갸웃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뭘 꼭 먹고 싶은데 이거를 먹으면 안 좋다고 해서 못 먹는다 하면 그것만으로 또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정말 드시고 싶으면 조금씩 드세요. 그거 나쁜 음식이긴 하지만 아예 먹지 않았을 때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건 좋지 않다. 그리고 막 이것저것 너무 난 이거는 먹으면 안 돼, 뭐 이걸 챙겨 먹어야 돼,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다는 균형 잡힌 식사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런 것들이 고기류도 마찬가지로 꼭 필요하잖아요. 대신에 이제 너무 과량으로 자주 섭취하는 거를 피한다, 가공식품은 좀 멀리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하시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물론 당연히 섬유질이 많은 야채나 뭐 그런 것들, 과일이나 그리고 유산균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섭취해주면 좋다, 그런 얘기를 드리고, 대신에 이제 먹는 걸로 너무 스트레스를 받아서 이거는 먹으면 안 돼, 이거는 뭐 꼭 먹어야 돼, 이렇게까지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섬유질을 다량으로 섭취하게 되면 장 운동을 이제 자극을 하면서 원활한 배변 활동을 하는데 도움을 많이 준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기름진 음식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장에 자극을 주면서 우리 장의 점막이란 이런 부분들이 변화가 오고 나중에 암이 되거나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독성 인자를 포함할 수 있기 때문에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해주고 그런 것만으로도 충분히 뭐 많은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대장 내시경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용종 또는 선종이라고 하죠. 그걸 사실 대장암의 씨앗이라고 부르기를 합니다. 그래서 용종이나 선종을 빨리 발견해서 제거해 주는 것만 해도 대장암을 예방하는데 아주 큰 효과가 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지금은 국가에서는 잠혈 검사라고 해서 대변에서 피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검사하는 걸로 건강검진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제 합병증이 있을 수 있고 환자분들이 너무 불편하시죠. 장을 비우고 검사를 해야 되는 것들이. 근데 그런 합병증 비율도 다른 나라에 비해서 매우 낮고, 빨리 발견해서 빨리 제거할 수 있으면 그것만큼 좋은 예방 방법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물론 음식이라든지 뭐 생활 습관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것들도 다 좋지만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꼭 대장 내시경을 받는 게 좋겠다. 그거는 좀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장 내시경을 해서 빨리 발견이 되고 만약에 이제 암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일 기나 이 기에서 이제 수술 성과가 워낙 좋기 때문에, 그리고 암이라는 게 이제 뭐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이렇게 기수가 나눠져 있지만 일 기에서 발견이 되면 수술만으로도 거의 완치를 할 수 있다라고 표현을 하고, 경과도 워낙 좋기 때문에 빨리 발견해서 빨리 치료를 받으면 사실 이제 암에 대해서 해방을 할 수 있는 매우 좋은 방법이다라고 보고, 대장 내시경은 검사를 했을 때 용종이라든지 선종이 있으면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추적 관찰하는 게 좋고, 그런 게 없다면 한 사 년에서 오 년 정도 그런 간격을 지켜주시면 되고요. 물론 가족력이 있는 분들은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체크해 보는 게 좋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저희 부모님도 만약에 이번에 하셨을 때 용종 제거나 선종 제거가 없었다면 사 년, 그러지 않으면 이 년에 한 번씩 계속 체크해 드리고 있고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술하시는 분들은 사실 담낭이 제거되면은 앞으로 소화를 못 시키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걱정을 많이들 하시거든요. 실제적으로도 담낭이 기능이 없는 건 아닙니다. 우리가 제일 중요한 담즙이라는 게 이제 담낭 안에 들어가 있지만 실제로 만들어지는 곳은 간이고요. 간에서 담즙이 만들어지면 담낭의 역할은 그걸 이제 저장하고 농축하고 뿜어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럼 환자분들이 어 그런 중요한 장기를 떼면 어떡해 라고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게 좀 극단적인 비유일 수도 있는데, 위암으로 위를 전체 절제했다고 해서 환자분이 못 먹거나 그러진 않는다. 우리 몸이 또 적응을 하기 때문에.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담낭은 약간 창고의 기능을 하는 건데, 공장이 잘 있는데 창고가 없다고 해서 몸이 뭐 소화를 못 시키거나 그러진 않겠다. 그리고 증상이 있어서 수술을 꼭 해야 되는 분들, 암이 있어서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보다는 사실은 담낭암은 그렇게 흔한 암은 아니기 때문에 담낭에 가장 많은 거는 사실 담낭염이거든요. 근데 담낭염은 거의 대부분은 담석에 의해서 발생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담낭염이 아니더라도 담석이 있는데 다른 여러 가지 합병증을 유발을 한다든지 담관 담석증, 황달을 유발할 수 있는 담관에 돌이 있는 거, 또는 담석 때문에 생긴 췌장염, 뭐 요런 것들이 있을 때는 당연히 그 원인이 되는 담낭도 같이 수술을 해줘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담석이 있고 염증 때문에 벽이 많이 두꺼워져 있고, 그리고 실제로 여러 차례 그런 만성 담낭염이 있어서 또 벽이 두꺼워진 경우라든지 그런 경우에는 실제로 담낭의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수술 전후에 그런 소화라든지 생활에 큰 차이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수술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담낭을 제거했다고 해서 환자분들이 소화가 안 되거나 앞으로 이제 몸이 적응을 못하거나 그런 건 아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 라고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필요 없는 장기인데 미리미리 떼면 안 되나, 아프기 전에? 그건 아니다. 원래 정상적인 담낭은 기능이 있는 거고, 기능이 있는 담낭을 미리 제거할 필요는 전혀 없다. 문제가 됐을 때 수술을 꼭 받아야 될 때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담낭절제술을 받으셔도 앞으로 뭐 식사한다든지 소화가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마시라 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게 담낭암도 그렇고 췌장암도 그렇고 사실 위암이나 대장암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증상이 있어서 병원을 찾게 돼서 발견이 됐을 때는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고 이제 말씀드리고 있고요. 담낭은 좀 더 빨리 진행한다? 발생하는 비율은 좀 낮지만 예후가 좀 좋지 않은 경우들이 많은 게 조금 더 빨리 진행을 하고, 실제적으로 간이 이렇게 앞쪽을 덮고 있고 그 아래쪽에 담낭이 있다 보니까 증상을 유발하거나 그런 것들도 좀 모호한 편들이 많아요. 그냥 명치가 좀 답답하다, 담낭염도 마찬가지로 늦게 발견되는 경우가 명치가 좀 답답하다, 등이 좀 뻗치는 느낌이 난다, 이런 이제 상황도 담낭과 연관된 증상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좀 처음에는 막 다 검사를 해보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발견되는 경우도 좀 늦고, 그리고 정말 그냥 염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수술을 진행을 했을 때 암이 발견이 되는 경우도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번 달에만 제가 담낭 쪽 수술을 한 오십 건 정도 했는데, 그 중에서 실제로 조직 검사를 나가 보니까 당연히 염증, 급성 담낭염으로 수술하신 분이었는데도 암이 발견된 그런 경우, 물론 초기였긴 했지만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게 증상이라든지 그런 것들만으로는 담낭암을 발견하기는 좀 어렵다라고 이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담낭 같은 경우에는 또 복부 초음파라든지 그런 것들을 통해서도 잘 발견이 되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잘 받으시면, 물론 이제 진행 속도 빠르기 때문에 그 검사와 검사 간격을 언제로 두는 거는 조금 정하기가 어렵고, 이게 또 발생 빈도가 아주 높은 암이라 그러면 얼마에 한 번씩 해야 되는 그런 이제 정해진 바가 있을 텐데 그런 건 아직 정립된 바는 없고요. 일단 어쨌든 우리가 건강검진을 주기적으로 잘 체크를 해주면 그런 부분들을 빨리 발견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검진을 잘 받으시는 건 좋겠다. 그건 맞습니다.